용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용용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라고 있는데 이 게임을 해볼 거예요. 제가 레벨을 올려놨어요. 십구를 올려놨는데 아, 아, 네트워크가 불안정? 뭐야? 네트워크는 저기 안 돼, 안 돼. 네트워크가 불안정하면 안 돼요. 아니야, 네트워크는 여기서 불안정하지가 않으니까 여기서 하면 되겠고. 군마자리 앉아서 여기서 해봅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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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음. 일단 스피드 이벤트 포인트? 아무튼 레킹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킹, 스피드죠. 원, 우와! 겁나 빨리 잡히죠? 이게 저의 클래스입니다. 빌리지 고가 있죠? 빌리지 고가 있죠? 빌리지 고가 있죠? 후후. 시작해볼게요. 삼, 이, 일. 파면수처럼은 안, 안 갈 거야. 음, 가자! 고가지죠? 여기는 좀 애매한 끌기 척하드 리프트. 음, 갑니다. 아저씨! 비키세요! 나 먼저 갈 거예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일 등을 뺏기고 말았다. 야, 그래도 가자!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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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슛드리프트, 바로 역전 가자! 역전 당할 것 같으면 역전 가자! 가자! 역전 가자! 안 돼! 가자! 역전 가자! 나이스 길이로 차고 올라온 영찬 선수!
김밥 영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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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찬! 일 위를 노래로 다시 가자! 사 위로 다시 밀려났지만 다시 일 위를 눌러보자구. 영차! 영차! 가봅시다. 안 십구? 구, 팔, 칠, 육. 안 돼! 안 돼! 만주밖에 못했어. 아직 일 등은 못했어, 오 위. 아쉽다. 그래도 오 위면 잘했어, 뭐. 리타 당하면 진짜 에바지. 리타 당한 사람 없겠지. 빠빠빠빠. 음, 완주 못한 사람은 없겠죠. 와, 완주를 못하네, 와. 거짓말이고요. 인생 쓰레기인 거 아닙니다. 제가 카트들이 별로가 없어요. 오, 전부 바뀌. 우와, 진짜. 깜짝이야. 깜짝 놀라셨음. 마일로 밀장! 으흠.
<clears throat> 음, 내 집에 나와서 꾸밀 건 다 꾸몄수다. 꾸밀 건 다 꾸몄수다. 꾸밀 건 다 꾸몄으니까 이제 제대로 시험을 해봅시다. 뭘 해야 할까요? 일단은 이벤트에 뭐가 있으니까 이벤트에 일단 들어가서 보상받고 보상받고 창고 들어가서 레벨업 말고 액세서리 모든 타일 액세서리 말고 그러면 이상한 것도 있고. 그렇지. 그럼 이제 제대로 한번 해볼까? 스피드 쭉! Right girl! 안녕하세요. 위험해 착하다. 일단은
레디에 일단 플라스틱 양말 넣어줘.
일단 저 혼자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너무 저작권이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되고. 여러분들 지루하게 이렇게 하지 마세요. 친구가 없어서 저 혼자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안 돼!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아마냐, 아마냐, 이름 엔지. 두 바퀴째 한 바퀴 돌아가기. 나 원래 많이 못하거든요? 와우! 제대로 된 타이밍! 아! 이 타이밍, 아, 내 타이밍! 아! 타이밍, 아! 타이밍 겁나 안 되더라.
대박 하나, 둘, 셋, 분. 조개를 한번 가고 악어의 무슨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빨 악어야. 아, 아, 빨려라 악어야. 그거 좋아. 아, 오늘 한 게 별로 없지만 제가 이 정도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빠이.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필수 아시죠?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빠이.